본성이 못된 사람 특징 다섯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지혜가 쌓입니다. 첫째, 도와줄 땐 다정한 척하지만 원하던 걸 얻고 나면 연락조차 없습니다. 이기적인 본성을 가진 사람은 사람을 관계로 보지 않고 용도로 대합니다. 둘째, 앞에선 칭찬하고 뒤에선 험담을 흘립니다. 겉으로 웃으며 속을 감추는 교활함과 이중성을 숨긴 사람입니다. 셋째, 힘없는 사람에게만 목소리가 커집니다. 비겁하고 위선적인 사람은 공정보다 서열에 반응합니다. 넷째, 관계가 틀어지면 남의 약점을 흘려 주변과 등을 지게 만듭니다. 남까지 끊게 하려는 건 깊은 곳에 왜곡된 질투심이 숨어 있어서입니다. 다섯째, 자기 실수는 가볍게 넘기고 남 실수는 물고 늘어집니다. 남을 깎아야 사는 사람은 속 깊은 열등감을 감추고 있는 사람입니다.